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이 사이버스쿨에 오면 우프 선생의 유튜브 강의 목록이 쫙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세요. 자, 좌표축과 곡선 간의 넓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요거 넓이 어떻게 구하느냐 그러면 요게만 fx라 그래봐. 그러면 이렇게 area는 x0부터 xn까지, x0에서 xn까지 fx, dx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럼 이런 경우는 지금 보니까 요 넓이가 x축 밑에 있잖아. 그럼 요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 자, x0부터 시작해서 xn까지 요것도 fx라 그러자. 그러면 fx, dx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요거는 마이너스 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밑에 있으니까. 그래서 앞에 빼기를 붙여주든지 또는 절대값을 씌워줘도 괜찮습니다. 요거 fx, dx 절대값. 요거에 절대값 붙여주면 빼기 나온 게 플러스로 바뀌는 거죠. 여러분이 조심할 게 바로 요 밑에 있을 때 정적분의 값은 마이너스 나오니까 넓이로 하면 빼기를 붙여서 플러스로 만들어줘라 그겁니다. 지금 방금 한 거죠 이거? 자, ASB까지 요 넓이를 우리가 S로 하면 어떻게 한다? 요렇게 ASB까지 요 fx를 쭉 해주면 되고, 자, 요거는 지금 뭐 x축 밑에 와 있죠? 그럼 그 앞에다 빼기를 붙여주면 된다. 방금 한 거고요. 그러면 중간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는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잖니? 그러니까 그대로 써주면 돼. 즉 A에서 C까지, A에서 C까지는 그대로 해주면 되고, C에서 B까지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그지? 그래서 요 해준 거 앞에다 빼기를 붙여주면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어떤 애는 빼기니까 빼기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요 자체가 이미 마이너스, 예를 들면 10이라 그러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앞에다 빼기를 붙여주면 빼기 빼기 하면 더하기 10으로 바뀌죠. 그래서 요건 그렇게 써놓은 거야. 그리고 이게 이제 식이 지금까지는 y equal 뭐 x제곱 더하기 2x 뭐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 근데 x가 이렇게 바뀌어갖고 xy가 서로 바뀌어서 나온 게 있어요. 그런 경우는 그래프가 다 이렇게 돼. 여기는 지금 그래프가 x축 쪽으로 쭉 따라갔잖아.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근데 얘는 y축 쪽으로 따라간단 말이야. Y축 쪽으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죠. Y축 쪽으로 이렇게 따라가는데, 그러면 뭐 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다 필요 없어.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말고, 요런 문제가 나와 있으면 무조건, 아니, 요런 모양이 나와 있잖아. 요런 모양이 나와 있으면 무조건 x는 뭘로 바꿔? Y로 바꾸고 y는 x로 바꾸어서 이렇게 바꿔서 풀어주세요. 이거 갖고 해도 답은 똑같이 나와. 어차피 면적 구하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나옵니다. 정적분은. 자, 예를 들어서 X는 sin y 이런 문제가 나온 거야. 그리고 뭐 어디서 y는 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뭐 문제가 나오면 요걸 어떻게 바꾸라고? X는 y로 바꾸고 sin y는 뭘로 바꿔? X로 바꾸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죠. Y는 x로 바꾸고 요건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를 이 문제로 바꿔버리면 돼. 그럼 이거는 우리가 많이 아는 그래프잖아. 이제 sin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y equal sin x. 요 위에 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는 그려보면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더럽게 헷갈리잖아요. 그지? 어? 이렇게 가면 우리가 많이 봐서 좋은데 이건 이렇게 가니까 헷갈려. 이게 사실은 뭐냐 그러면 여기다 우리 사인 이렇게 그려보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y equal x에 대해서 y equal x에 대해서 서로 역함수입니다. 역함수. 음? 역함수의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역함수란 게 x하고 y를 서로 바꾼 거다. 이건 알고 있죠? 역함수 관계야. 어차피 있지. 요 면적 구하는 거는 여기서 요 면적 구하는 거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 똑같기 때문에 x, y를 바꿔서 해주라는 거야. 그래서 y식을 절대로 살리지 말어. 예를 들면 x equal sin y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서 풀지 말라는 거야. 이렇게 풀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요거를 y equal sin x라고 있지. 요 x는 y, y는 x를 바꿔버려 가지고 바꿔서 우리가 많이 본 익숙한 그래프로 바꾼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뒤에 문제 나오니까 그거 보면서 우리가 하도록 하고요. 자, 문제 그럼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다음 곡선 및 직선을 둘러싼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했어요. 자, 발음 이렇게 안 되냐? 자, x, y. 자, x 3승이니까 x 3승 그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쪽은 그래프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이런 거는 좀 외워줘야 된다. 이건 기본 아니냐, 이건 그제? 자, x는 1은 여기죠. x는 1. 아, 이거죠. 1을 여기로 하자. x1. 자, 여기. 그 다음에 x3 나왔죠. 여기 3 하자. 3. 그 다음에 y equal 0. Y equal 0란 건 바로 이 x축 자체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선, 이 선, 이 곡선, 이거 둘러싸인 부분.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오, 요거 넓이 구하라. 오케이. 자, 요거 넓이는 어떻게 하면 돼? 1에서 3까지, 1에서 3까지 요거 위에 있는 x3승 해주면 되죠. x3승. 요 축하고 만났으니까 정확히 말하면 빼기 0인데 이거는 할 필요가 없어. 안 하는 거야. dx 이거 풀면 되는 거죠. 그럼 4분의 1의 x 4승 이렇게 적분해주고요. 1에 3 집어넣고 4분의 1, 자 3 먼저 집어넣어야죠. 여기다 x에다가 그 다음 1 빼기하고 1 집어넣고 20 나오죠? 요게 뭐야, 81이고 빼기니까 이게 80 아니냐. 80을 4로 나니까 20. 자, 그래서 요 면적은 20 됐고요. 자, 그 다음 2번 보니까 y equal sin x인데 이것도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X. 자, sin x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2파이고요. 여기가 파이가 되는 거야. 자, 여기하고 x는 2분의 파이, 여기네.
자, 2분의 파이. X는 2파이. 여기죠? Y는 0. Y0 가자면 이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 부분을 물어본 거야. 자, 이 부분의 면적이 뭐냐 물어본 거란 말이야. 어? X 2분의 파이. 여기서 막혔죠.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그죠? 그 다음에 요축. 그죠? 요축. 그 다음에 이 커브. 그럼 요 부분밖에 안 나오죠. 자, 요거는 알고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요거. 자, 요런 식으로 갈 때 있잖아. 이게 대칭이니까 면적 똑같겠지. 그지? 면적 똑같아. 그럼 반 잘라도 요거 똑같은 거 아니냐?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반쪼가리가 하나, 둘, 셋, 네 개 내가 똑같지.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이거 구하는 거는 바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에 몇 배, 세 배 해주면 돼. 요 부분은 여기서 어디까지야? 2분의 파이까지죠. 자, 그래서 요 면적은, 이거 넓이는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여기 sin x죠? sin x dx. 이걸 몇 배? 세 배 해주면 되죠. 하나, 둘, 셋. 그러면 개운하죠. 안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 여기까지는 플러스를 해주고 파이에서 여기까지는 또 마이너스를 해주고 이렇게 복잡하게 풀어야 돼. 응? 무슨 얘기냐면 이건 이렇게 풀어야 된다. 여기는 어떻게 돼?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sin x 그대로 해주고 dx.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파이에서 2파이까지, 요 파이에서부터 2파이까지 밑에가 있잖아. 그지? 그 sin x dx 해주는데 밑에가 있으니까 빼기. 이걸 풀어줘야 되는 거야, 이걸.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아, 요게 다 대칭으로 똑같이 생겼으니까 요 세 개, 요 개, 세 개, 요 넓이는 요거 세 배구나 하면 요거 넓이 구해서 세 배 하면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깔끔하게 떨어졌지, 그지? 요런 거를 빨리빨리 잘해야지 여러분이 시험에서 주어진 시간 내에 잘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 3하고요. 자, 사인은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겠죠. 자, 0에서 2분의 파이. 자, 빼기 3 나가버려. 이거. 여기 빼기 있으면 헷갈리거든. 그래서 이런 건 이렇게 내보내고 한 번 더 써줘. 자, 그래야 안 틀린다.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코사인 빵 이거죠. 한 번은 위에 거 넣고 한 번 밑에 거 넣고 그 다음 빼기잖아, 둘이. 자, 빼기 3하고. 자, 코사인 90도가 뭐냐? 이건 빵이고 빼기. 자, 코사인 빵도는 1이죠? 오케이. 빼기 3 곱하기 빼기 1. 3이 나왔죠? 답이 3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요거 알고 있죠? 요 면적 하나가 1입니다. 요거도 하나 1, 요거도 하나 1, 요거도 하나 1. 그래서 사인 있잖아. 사인 이렇게 됐을 때 요 면적은 2다, 2. 요 두 개니까 하나, 둘, 그지? 요 하나가 1이야. 그걸 이미 알고 있는 애들은 이거 딱 본 순간 하나, 둘, 셋, 3이네, 그지? 하나, 둘, 셋, 3 바로 나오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겸손하게 한 번 더 쫙 풀어줘가지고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까요? 자, 이거 봅시다.
자, y제곱이 1 빼기 x다. 그러면 이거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x 그래가지고 y는 루트 1 빼기 x 그래프하고요. Y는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x 이 그래프가 두 개가 섞여 있는 게 이거예요. 자, 이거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자, x. 여러분 요렇게 가는 건 y equal 루트 x다 알고 있지? 그럼 요렇게 가는 게 뭐지? 이게 바로 y equal 루트 마이너스 x죠. 그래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요거는 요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요렇게 되니까 여기서 1이 와갖고 요렇게 가는 거죠. 여기가 1이 되네. 그렇죠? 여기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빵 되잖아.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얼마야? 여기다 빵 집어넣으면 1 나오네. 그래서 바로 요겁니다. 요게 바로 뭐다? Y equal 루트 1 빼기 x다. 그러면 그 앞에 빼기 붙은 건 뭐냐? 빼기 붙은 건 밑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그죠? 바로 요게 뭐냐? Y equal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x다. 자, 그럼 이 그래프하고 x equal 0, x equal 0는 바로 이 y축 이걸 얘기하는 거죠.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을 물어보는 거네요. 이 부분. 자, 이 부분의 면적이 얼마냐? 그러니까 요거도 RA로 서로 대칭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 넓이는 두 배 해주고, 두 배 해주고, 요거만 하자는 거야. 요거만 구하자. 요거만. 요건 어떻게 하면 돼? 0에서 1까지. 0이죠? 0에서 1까지. 0에서 1까지 누구를 해주면 돼? 요거. 요거죠? 루트 1 빼기 x. 이걸 해주면 되는 거 아니니? 그지? 자, 이제 계산 마구 들어가 볼까? 이거 이해하고요. 일단 1 빼기 x, 요거 2분의 1승으로 이렇게 하나 살짝 고쳐주고, 루트는 헷갈리니까요. 자, 1 빼기 x, 식이 어떻게? 하나 더하면 2분의 3. 자, 뒤집은 걸 곱해줘야지, 3분의 2. 그렇죠? 그럼 적분되는데, 요거 미분 때리면 이 속에서 빼기 1 나오니까, 오, 그거 뒤집어도 빼기 1이죠? 그래서 그거 하나 곱해줘야 됩니다. 요거 조심해야 되겠죠? 요거, 요렇게 하고, 요 속에 미분 때린 거 하나 곱해줘야 돼. 이게 chain rule인데. 자, 0에서 1은 그대로 해주면 되겠고요. 아, 여기서 2 곱하기 하고 짜증난다. 이거 숫자들. 그래서 빼기 3분의 2는 앞으로 쭉 뽑아버려. 자, 그리고는 1 빼기 x 2분의 3승 이렇게 깔끔하게 만듭시다. 여기는 빼기 1, 3분의 2 앞으로 뽑았어. 자, 그러면 얘 일단 계산 먼저 해줘. 빼기 3분의 4 해주고요. 자, 집어넣는다. 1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1 빼기 1이니까 빵이니까 빵이 2분의 3승. 자, 이제 빵 집어넣으면 이거 1이죠. 그러니까 1에 2분의 3승, 둘은 빼기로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요 식은 빼기 3분의 4고요. 이건 빵이고 이건 빼기 1이죠. 1은 아무리 곱해도 1입니다. 빼기 빼기 더하기 돼서 답이 여기 뭐야? 답이 3분의 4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의 답은 아래로 합쳐서 3분의 4. 요거 하나는 3분의 2가 되겠지. 그지? 지금 두 배 해줬어. 요 위에 거 요거 해서 두 배 해줘. 계산 쫙 내려간 거야.
자, 이번에 4번 보세요. 아, 이거 x 이렇게 됐는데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요. x, y 돼 있으면은 요건 요렇게 가는 거야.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지금. 그리고 x equal 0 하고요. x equal 0가 이거죠. Y equal 0, y equal 0는 요걸 얘기하죠. Y equal 2분의 3이니까 요거네. 여기가 지금 파이고요. 여기가 2파이니까 바로 여기야. 여기가 2분의 3파이거든. 그럼 바로 요 부분을 구하라는 거란 말이야. 야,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많이 안 본 스타일이기 때문에 헷갈리죠. 그래서 바꾸라 그랬습니다. 자, 뭘로 바꿔? Y는 sin x 이렇게 바꾸라는 거야. 즉, x는 y로, y는 x로. 그럼 x equal 0는 y equal 0로 바꾸고, y equal 0는 x equal 0로 바꾸고, 자, y equal 요거는 x equal 2분의 3파이로 바꾸고. 자, 다 바꿨니? 새로 그린다. 자, 그려보자. 자, sin x 일단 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여기도 sin x 이렇게 또 쫙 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자, sin x 그렸고, y equal 0다. 요걸 얘기하죠. x축. X equal 0다. 바로 여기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x equal 2분의 3, 여기가 지금 2파이야. 여기가 파이거든. 2분의 3파이는 바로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 그죠? 여기가 0, 2분의 1, 2분의 2, 2분의 3 여기잖아. 2분의 3파이, 270도인데, 요거. 그럼 거기하고 둘러싸인 건 지금 요거죠, 요거. 그죠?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 커브 둘러싸인 거. 자, 그러면 게임이 끝난 거 아니야? 자, 요거 면적 구하라는데, 이거 다 봐도 벌써 3이야. 아까 눈치챘지? 아까 애들 요거 위에서 했지? 요거 하나 1이라고, 그지? 요거 하나 1, 1, 3이네, 그죠? 3 눈치챘지만, 그래도 우리는 요렇게 깔끔하게 해줍시다. 자, 0에서 어디까지? 그렇죠. 0에서, 여기 2분의 파이까지만 하자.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요 sin x죠? 그래프가 요 sin x, 요 sin x, dx. 이거는 몇 배? 하나, 둘, 셋. 세 배 해주자. 그렇죠? 요건 바로 위에서 다 풀었어요. 3. 아까 여기서 풀었어. 그죠? 요거죠? 요거 푸른 거 있죠? 그래서 그것도 답이 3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미리 이렇게 기본적인 걸 알고 있으면 엄청 쉽고요. 안 되면 그냥 무식하게 이제 쫙 풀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XY 서로 바꿔서 나왔을 때는 바꿔버려. 그냥 바꿔서 풀어. 어차피 요 면적, 요 면적이나 요 면적이나 지금 이 면적이나 똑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갖고 일단 한 번 끊고 다음 시간에 또 그 뒤에 문제를 가지고 또 계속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